안녕하십니까, 제이슬로입니다. 음, 오늘은 무슨 얘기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 혹시라도 어, 학원 혹은 스튜디오 춤을 배우고 싶은데 어, 어떤 학원을 가야 할까, 어떤 스튜디오를 가야 할까, 그리고 어, 방금 전에도 어떤 또 학부모가 와서 상담을 또 하고 갔는데, 예를 들어서 뭐 자기 지인이나 아니면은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혹은 자녀분들을 뭐 춤을 배우고 싶게 할 때 어떤 식으로 학원을 선택해야 할까, 좀 그런 것들을 초이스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음, 유형별로 이런 식으로 스튜디오나 학원을 선택하면 어, 좀 실패 확률이 떨어지는 거, 좀 그런 것들에 대한 팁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일단은 유형을 조금 이렇게 나눠서 첫 번째로는 그냥 정말 라이트하게 취미로만 배우고 싶다. 뭐 방송 커버 댄스나 뭐 choreography라든지 뭐 스트리트 댄스도 마찬가지로 뭔가 그런 것들을 하고 싶다. 어, 예를 들어서 그냥 choreo나 방송 댄스, 그러니까 좀 choreo를 한데 이렇게 묶는 이유는 어, 초심자들을 상대로 하는 choreography나 방송 댄스는 사실 그렇게 되게 하이 퀄리티의 테크닉이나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 아무데나 가셔도 됩니다. 아무데나. 예. 뭐, 뭐 더 객관적으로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동네에 있는 학원이나 하다못해 뭐 무슨 백화점이나 근처 헬스클럽, 뭐 피트니스 센터에서 그냥 취미로 이렇게 잠깐 잠깐 좀 싸게 가르치는 그런 춤 수업이나 별다른 차이가 없어요. 예. 조금 예를 들자면 뭐 백화점에서 파는 뭐 과자 봉지, 뭐 새우깡이나 다이소에서 파는 새우깡이나 제품의 차이가 없잖아요. 그냥 똑같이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가르치냐가 사실은 중요한데, 어, 아직은 그렇게 조금 적은 페이를 받고 가르치는 정도의 어, 댄서가 가르친다라고 한다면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음, 일반 그냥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댄서들의 수업이 퀄리티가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가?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고 좀 친절하게 잘 가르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one day 같은 거 요즘 웬만하면은 뭐 회원들 유치하기 바빠가지고 one day 수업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one day 같은 거 한번 들어보시고 좀 친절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특히나 성인분들이 제일 많이 꺼려하는 게 너무 학생들만 있는 거 아닌가, 나만 너무 늙은이 같이 혼자 춤추는 거 아닌가, 약간 그런 것에 대해서 어, 되게 조금 좀 주저함이 있으신데, 그런 연령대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초이스하면은 사실 학원은 어디가 됐든 크게 어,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나는 취미로는 하지만 조금은 프로페셔널하게 조금 하고 싶어, 조금 더 딥하게 춤을 배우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음, 일단은 학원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예를 들어서 뭐 광역시급이나 아니면 서울 인근이라든지 뭐 다른 대도시 혹은 지방에 있는 소도시라고 하더라도 꽤 이름이 날려져 있고 괜찮은 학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들에 있는 그런, 특히나 요즘 뭐 다 인스타 하잖아요. 인스타 같은 거 영상들을 좀 챙겨보면서 본인이 나름대로 나, 내가 뭔가 딥하게 좀 춤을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그만큼 춤에 대해서 관심이 평소에 많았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어, 그 정도 많이 봐왔던 눈 높이가 있으시면은 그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 요즘 웬만하면 다 있거든요. 들어가서 영상들을 이렇게 보시면 거기에 가르치는 선생님 그리고 영상에 있는 어떤 안무나 루틴 영상들을 보고 초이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딥하게 배우시려고 한다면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전에 많은 정보가 만약에 있다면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아, 여기 어떤 댄서가 하는 학원이야 라고 그냥 바로 알고 그냥 바로 선택하면 되겠지만은 일반인 분들은 사실 그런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뭐 운 좋게 어떤 댄서들을 알게 돼가지고 뭐, 뭐 조언 같은 것들을 받아가지고 한다면야 뭐 당연히 큰 도움이 되겠지만, 음. 그리고 음, 또 다른 형식은 예를 들어서 자녀분들을 아, 정말 나는 뭐 스맨파나 스우파 같은 것들을 보면서 내 자녀들도 아니면 막 아이돌을 시키겠다 뭔가 이런 목적으로 조금 더, 더 딥하고 더 정말 전문적으로 배우게 하고 싶다, 어, 뭔가 그런 좀 목적으로 어, 학원을 초이스한다면 스트리트을 얼마나 전문적으로 하는가 하는 학원을 초이스하는 게 좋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요즘은 약간 씬이 이게 학원에 있는 씬이 약간 크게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거든요. 아, 세 갈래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완전 대중적인 그냥 커버 댄스를 베이스로, 그 위에 약간 구색 맞추기 식으로 그냥 street 댄스 조금 choreography 조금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학원들이 있고, 대중적인 이런 목적을 조금 더 메인으로, 그리고 아예 그냥 뭐 원밀리언이나 같은 이런 좀 메가 이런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그냥 choreography를 그냥 메인으로 해서 하는 그런 학원들이 있고, 그리고 아예 street을 deep하고 전문적으로 계속 해왔었던 그런 학원들이 있죠. 그런데 제가 아까 왜 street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하는 학원을 choice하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쉽게 말해서 choreography만 계속 주구장창 쳐가지고 좋은 댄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그런 street을 하는 학원에는 choreo 수업도 있거든요. 음. 그리고 그 인근에 대부분에 있는 학원들이 어, 물론 저도 포함해서 제가 지금 수업을 한 이십 년 넘게 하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이 학원도 벌써 지금 아까 그 원장인 동생이랑 잠깐 얘기 나눴는데 내년이면 이십 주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학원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어, 한 마흔이 넘어서까지도 현역으로 계속 레슨하기란 솔직히 힘들어요. 세대 차이도 너무 많이 나고. 그러면 그 친구한테 배웠던 제자애들이 바톤 터치해서 또 가르치고. 그러니까 그 학원에서 그 배출한 댄서들이 계속 후배 댄서들을 양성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유대관계도 되게 뚜렷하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좀 light하게 가르치는 학원을 다니시면 그런 connection들이 없어져요. 댄스 scene과의 connection이 없어요. 정보도 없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될 거예요. 너무 light한 학원을 가면 그냥 내가 뭐 전문반이라고 한들 무슨 뭐 대학교 콩쿨 뭐 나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작품비 받아가지고 막 뭐 하고 대학교 입시 뭐 이런 거 하고. 그건 솔직히 지금 이제 인구도 점점 줄어들고 그럼 초등학교가 뭐 없어지고 뭐 그랬잖아요. 그 말은 이제 대학교도 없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 말은 여러분들이 대학교 가는 거는 이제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점점 더 시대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정말 중요한 거는 사실 실력이 돼야 되는데 그 실력이 되려면 정말 많은 무대를 서야 되고 정말 다양한 스타일의 competition을 참가하고 정말 많은 댄서들을 만나면서 그런 인맥들을 키워나가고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야 좋은 춤을 출 수 있거든요. 멋진 댄서로 성장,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려면 이미 그 댄스 씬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댄서들이 가르치는, 그리고 그런 댄서가 운영하고 있는 학원을 초이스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choreography는 사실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리고 그런 choreography를 사실 정말 딥하고 전문적으로 하는 학원들은 그러니까 뚜렷하거든요. 뭐 저스트 저커 애들이라든지 원밀리언이라든지 뭐 오에프에이도, 오에프디도 그렇고, 그리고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런 서울권이 아니라 지방이다라고 하면은 지방은 솔직히 정말 딥하게 choreography만 계속 해왔다라고 하는 학원들은 사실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나 기존에 있는 학원들이 시스템 체인지를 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전문성이 어마어마하게 높다라고 하기엔 솔직히, 예. 그럴 거면 차라리 지방에서 꾸준하게 벌써 십 년, 아까 말씀드린 이 지금 이 학원처럼 막 이십 년 이렇게 오랫동안 하면서 댄스 씬에서 이미 활동을 하고 있고 댄스 씬에서 막 심사도 보고 대회도 나가고 이 사람들이 또 그 학원에서 competition도 열고 그런 말 그대로 댄스 씬과의 커넥션이 연결이 되어 있는, 그리고 그런 정보들이 차고 넘치는 곳에서 여러분들의 자녀분들 혹은 여러분들이 어, 활동을 해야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리프레시가 되고 정보들을 많이 얻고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모르면은 물론 대학교 가서 활동하면서 듣고 하는 것도 할 수는 있죠. 근데 당연히 어릴 때부터 그런 활동을 계속 한다면 훨씬 좋지 않겠어요? 그쵸? 어, 그래서 어, 만약에 지방에 계신다라고 한다면 스트리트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오랫동안 가르친 학원을 초이스를 하셔라 라는 거를 팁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런 학원들이 어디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은 지방마다 거의 도시마다 다 있어서 그걸 다 일일이 말씀드리기는 솔직히 힘들고, 그리고 요즘은 또 새롭게 어 그러니까 댄서로서 활동하다가 뭐 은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경제적인 활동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새롭게 스튜디오를 차리는 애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스튜디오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지방도 그렇고, 아니면은 조그맣게 뭐 그냥 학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연습실 차려서 개인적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장소들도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인스타그램을 조금 더, 더 부지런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요즘은 또 소모임 같은 어플들이 있잖아요. 그냥 취미로 라이트하게 정말 좀 싸게 저렴하게 내가 즐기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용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춤에 관심이 있고 그걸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접근하느냐는 결국은 정보에 대한 싸움이다 보니까 요즘은 웬만하면은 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 매체를 통하더라도 뭐 계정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일 대일로 많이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댄서분들을 뭐 디엠이나 이런 것들을 문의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그게 어렵다면은 학원이나 이런 것들도 요즘은 디엠으로 다 상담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귀찮으시더라도 많이 접근해가지고 하시는 것. 뭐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좀 깔끔하고 집 근처에 시설이 좋은 곳을 초이스하고 싶어. 그럼 가보세요. 오프라인 직접 가서 초이스 하시는 게 가장 좋죠. 그런 것들은. 그래서 뭐 갔는데 방금도 뭐 상담 아까 이제 하고 왔는데 한 시간 상담하고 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상담한다고 하면은 요즘은 안 그래도 불경기인데 그 뭐 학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한 명이라도 더 유치하고 싶은데 뭐 쌍수를 들고 환영하겠죠. 그러니까 상담한다고 하면야 뭐, 어, 어느 학원이나 스튜디오든지 뭐 그런 것들 많이 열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좀 잘 둘러보시고 그리고 그런 커리큘럼 같은 것들 요즘 다 잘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런 것들 통해서 장르별로, 어, 배우, 배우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세부적인 뭐 도시나 뭐 내용, 장르, 뭐 난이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웬만한 도시나 댄서 애들은 제가 대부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뭔가 저에게 그런 것들을 여쭤보고 싶으시다면 개인적으로 저한테 디엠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대리 역할로 알아봐가지고 혹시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개인적으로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춤을 배우고 싶을 때, 어, 지금 이 컨텐츠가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